자, 요 부터의 자유로워진 나라에다 커서 갖다 놓고요. 요 페이지에다만 놓을 거니까 여기에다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쪽에 가서 머릿말, 밑에 머릿말, 꼬릿말 들어갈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머릿말, 그 다음에 양쪽, 그죠? 양쪽에 넣을 거다. 페이지 지시사항이 없기 때문에 양쪽 페이지에 넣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만들기. 자, 그럼 글씨 쓰라고 나왔어요. 그쵸? 자, 저는 이렇게 해요. 왜냐면 블럭이라도 한번 덜 하려고 글꼴을 먼저 바꿉니다. 궁서의 10포인트 오른쪽 정렬을 먼저 바꾸고요. 궁서의 10포인트 오른쪽 정렬로 바꾼 다음에 글씨를 쓰면 오른쪽에서 나와요. 오른쪽 정렬 눌렀기 때문에 이렇게. 그다음에 블럭 한 번 덜 하는 거예요. 여기 위에 상단에 머릿말, 꼬릿말 닫기. 또는 뭐 Shift ESC 누르셔도 돼요. 머릿말, 꼬릿말 닫기 하고 나오시면 이렇게 나와져요. 근데 내가 우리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여기다 쓸 때 급하니까 영어로 쓰고 나오시는 경우가 있어. 확인도 안 하고. 흔히 있어, 흔히. 자, 그러면 여기 수정해야 되잖아요. 다시 쪼개 들어가서 머릿말, 꼬릿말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위에다 놓고 더블 클릭하는 거예요. 수정할 때는 항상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면은 다시 글씨를 고칠 수 있고요. 머릿말, 꼬릿말 닫기 하고 나오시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덧말을 넣어볼 거예요. 여기 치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나라. 선생님, 요거 팁인데 저는 안 그런데 가끔 보면은 글씨를 먼저 키웠는데 다시 작은 글씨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덧말부터 넣을게요. 그래서 덧말부터 넣을게요. 드래그 한 다음에 자, 입력에 가시면 덧말이 있어요. 덧말. 덧말. 자, 그러면 본말을 블럭 안 했으면 본말도 써야 되는데 지금 본말은 블럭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덧말 쓰는 거예요. 위에 쬐끄만 글씨. 365일 상담 서비스 되셨을까요? 그리고 천천히 쓰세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고 넣기 하시면 되죠. 저는 두 번 들어와서 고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설명 안 했는데 위에 붙어 있으니까 위에 하시는 거고 아래에다 넣을 땐 아래 하는 거예요. 지금 위니까 우리 위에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고치기, 저는 원래는 넣기죠. 네. 자, 그 다음에 얘 블럭하고 돋움에 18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여기 가에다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이름 나와요. 진하게 기울임 밑줄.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네, 맨 앞에 급자. 그렇죠? 여기 앞에 띄어쓰기가 있으면 안 돼요. 급자 앞에 띄어쓰기 없어야 돼. 응. 첫자에 띄어쓰기 하면 안 돼요. 문단 첫 글자 장식이기 때문에 띄어쓰기 하면 공백이 커집니다. 자, 지우요 앞에. 아이고, 저 여기. 안 합니다. 급자 앞에다 컷 갖다 놔요. 커서 갖다 놨어요? 그러면 서식 옆에 화살표 누를게요. 원래는 서식에 누르면은 여기에 있는 게 요 아이콘이에요. 근데 얘가 이름이 안 써있고 딱 보셔서 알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거 누르셔도 되지만 요거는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을 누르세요 해요. 편한 걸로 하셔도 돼요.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 이것만 봐가지고 모르실까 봐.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첫 번째는 없음. 한 줄에 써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두 줄에 써져. 세 번째는 세 줄에 써져. 네 번째는 여백이에요. 첫 번째 글자만 나오고 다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잡지책 같은 데 보신 적 있을 수도 있어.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몇 줄에 걸쳐요? 두 줄에 걸쳐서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면색은 노랑이래요. 그쵸? 여기 면색 눌러서 이거 노랑 아니에요? 옆에 화살표 눌러서 오피스 누른 다음에 노랑. 여기서 나오는 색상은 다 오피스에 있는 색상이에요. 노랑, 빨강, 파랑 다. 노랑 하시고 설정하면 요렇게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급자 앞에다 커서 갖다 놔보세요. 제가 굴림을 빼먹었어요. 어떻게 해요? 급자 앞에다가 커서 갖다 놓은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돼요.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 왜 글꼴 빼먹었을까요? 자, 글꼴에 뭐예요? 굴림. 처음 빼먹었네요. 이건 많이 안 빼먹는데. 자, 굴림에 노란색 맞아요. 설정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고칠 때는 다시 급자 앞에 커서 갖다 놓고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 이렇게 들어가서 바꾸면 됩니다. 자, 한자 바꿔볼게요. 치매는 여기 치매. 된다 뒤에 치매입니다. 두 번째 줄에 약간 가운데서 오른쪽에 있죠? 찾으셨어요? 자, 매자 뒤에다 갖다 놓으시고 키보드에서 한자.
두 번째 줄에 가운데에서 오른쪽쯤에 있어요. 아니에요. 치매 한 다음에 한자를 누르세요. 그럼 먼저 똑같은 치매 글자를 고르는 겁니다. 첫 번째 거 같죠? 저는 첫 번째 거, 선생님들 어떤지 몰라요. 이렇게 생긴 거. 자, 그렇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한글로 치매 나오고 한자가 나왔잖아요. 그럼 밑에서 고르는 거예요. 첫 번째 건 한자만 나오고, 두 번째 건 한자 나오고 한글 나오고, 세 번째는 한글 나오고 한자 나오고, 우리 뭐예요? 세 번째 거죠. 어떤 뜻인지 아세요? 한글로 치매 써지고 뒤에 한자로 치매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 번째 거. 맞나요? 뒤에다 놔야 돼요. 자, 변화를 바꿀 거예요. 그쵸? 변화 뒤에다 갖다 놓고 한자 똑같은 글씨 찾으세요. 첫 번째 거네요. 저는. 그리고 똑같이 변화 한글로 나오고 한자로 나왔죠? 여기 세 번째 거예요. 한글 한자. 그리고 바꾸기. 짠. RT 한번 멋자 뒤에 커서 갖다 놨어요? 자, 그 다음에 입력에 가시면은 각주라고 있어. 각주. 찾았어요? 각주 누르면 밑에 이렇게 칸이 생깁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버렸어요. 그쵸? 맞아요. 여기 맨 왼쪽에 주석. 각주 여기다 클릭하면 주석이 불이 들어오는데 혹시 다른 걸 누르셨다면 주석을 눌러야 된다고요. 자, 번호 모양 찾았어요? 번호 모양 눌러서 기역, 니은, 디귿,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 찾으면 돼요. 이렇게. 찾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에 각주 5cm라고 돼 있는 건 여기예요. 여기 보이세요? 5cm 써 있는 거? 요 각주의 선의 길인데 여기 5cm로 기본으로 설정돼 있어요. 요거는 안 건드리셔도 되는데 혹시 5cm가 아니다 그러면 여기서 5cm로 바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다가 글씨 쓰면 됩니다. 자, 요렇게 쓰시는 겁니다. 요렇게 다 쓰셨으면 여기 닫기 눌러도 되고, 닫기 눌러도 되고 아니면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원하는 데 콕 찍어도 돼요. 다시 각주 들어가고 싶으면 밑에 가서 콕 찍으시고 고치면 돼요. 다시 위에 올라와서 콕 찍으시면 되고. 아시겠죠? 자, 여기다 그림을 집어넣을 건데요. 이것도 팁이 필요합니다. 자, 가볼게요. 여기 위에 다시 올라오세요.
자, 그리고 입력에서 그림 누르면 아까 그거 눌렀는데 여기 똑같은 그림이 그림 몇에 있대요? 그림 5에 있대요. 그림 5. 그림 5 있죠? 그림 5하고 얘도 문서에 포함하고 마우스로 크기 지정할 거예요. 그림 5. 문서에 포함 마우스로 크기 지정하신 다음에 넣기 하시고 드래그 하는데 내가 보이는 페이지를 넘지 않게 이렇게 쬐끄맣게 그리시는 거예요. 여기 넘어가 버리면 편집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어렵겠죠. 요만하게 그리시는 거예요.